예, 안녕하세요. 오순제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구려와 수나라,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쟁에 대해서 어, 좀 디테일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이번에 이제 출간한 열세 권의 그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이제 앞으로 제가 강의할 것입니다. 요게 이제 시작이고, 고조선, 그 다음에 이제 북방유목민족, 흉노, 부여, 그 다음에 고구려 초기, 선비제국, 유연제국, 돌궐제국, 후돌궐, 그 다음에 이제 요, 금, 이제 금제국, 그 다음에 몽골, 청제국, 이렇게 쭈르륵 나오는데, 아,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고구려 요겁니다. 어, 고구려와 수나라, 당나라, 아, 요거. 요게 끝나면 이제 뒤이어서 바로 이제 발해에 대한 얘기를 아주 디테일하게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입부에 전에 이제 고구려 중반까지 했고, 이제 고구려가 왜 이제 힘이 빠져서 멸망하게 됐는가, 그거를 이제 일단은 밑자리를 깔고 그 다음에 발해로 들어가야 이제 발해가 고구려 유민이라는 게 이제 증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 강의할 것, 그리고 이제 다음에 발해에 대해서 강의할 것은 이 두 개의 책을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북으로 쓴 거라 아, 좀 보시기 이제 그 연세 들은 분은 이제 불편한 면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 젊은 분들은 이제 좋아하는데, 뭐 젊은 분들이 많이 보겠습니까? 많이 봐야 이제 우리나라가 살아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책을 쓰게 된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는 뭐냐? 우리가 유튜브나 책을 보시면은 중국은 그 우리나라 이제 그 한사군 지금 평양이나 해, 저 황해도까지 자기네 땅이었다 이렇게 이제 막 그 뻥튀기를 하죠. 그런데 또 우리 쪽에도 그 소위 재야사학이라 사학자라고 하는 분들, 그분들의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 뭐 심지어는 뭐 고구려 백제 신라가 뭐 저 중국에 있었고 뭐 이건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막 이렇게 막 시베리아까지 막 이렇게 그려놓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맞는지 우리 이제 국민들이 이렇게 헷갈려요. 그래서 뭐 한쪽으로 쏠리게 되고, 뭐 자기, 자기랑 틀린 거는 막 공격하고, 우리나라 땅덩어리가 넓어진다는데 너는 왜 헛소리 하냐 뭐 이렇게 돼. 근데 이제 학문이라는 게 그렇게 흥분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서 착안한 것이 여기다 쐐기를 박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게 흔들리지 않고 딱 이렇게 규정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그것이 바로 북방 유목 민족사입니다. 그래서 북방 유목 민족에 대해서 아, 흉노라든가 선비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돌궐, 이런, 그 다음에 거란, 금, 이제 원, 명. 이건 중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징기스칸을 중국이 자기네 민족이라고 그랬다가 아주 망신살이 뻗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러한 선비라든가 돌궐이라든가 다 우리 족속이거든요. 거란이라든가 여진이라든가 그 다음에 몽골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만주족 이런 다 우리 족속이에요. 그런 걸 규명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통사를 썼습니다. 통사를. 아, 청나라 그 멸망까지. 그래서 쭉 그래서 쐐기를 한 군데 한 군데 다 틀어 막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 고고학적인 자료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오늘 얘기할 부분입니다. 자, 수나라가 통일을 했습니다. 이 수나라는 대단한 나라입니다. 왜 대단하냐면 이 북위가 북중국을 통일하잖아요. 오호 십육 국이라고 그래서 이제 다섯 개의 그 오랑, 자기네들은 오랑캐죠. 오랑캐들이 중국 북쪽을 치고 들어오면서 거기서 이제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딱 통일한 것이 누구냐? 바로 북위예요. 근데 북위가 이제 두 개로 쪼개지죠. 그래서 동위와 서위로 쪼개졌다가 다시 요것이 이제 서위와 요게, 요게 이제 북제와 북주로 또 쪼개집니다. 바뀌죠. 바뀌었다가 오백팔십일 년에 북주의 마지막 황제인 정제가 이제 수국공 양견에게 아, 이제 선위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나라가 이제 나타나게 되고, 아, 이 수문제, 이 사람이 이제 수문제죠. 양견이가. 이 수문제가 그 남쪽에 있는 그 남조 진나라를, 이 진나라를 멸망시키면서 드디어 중국 전체를 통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어, 진시황도 유명하지만 이 수문제 또한 유명합니다. 근데 이 수나라를 세운 이 세력들은 사실은 선비족입니다. 그 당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아, 대단한데 이 수나라가 딱 들어서면서 아, 운하를 팝니다. 대운하를. 근데 보시면은 이게 대운하거든요. 근데 이 양자강에서부터 이게 양자강이잖아요. 이게 황하강이죠. 여기까지 뚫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운하를 왜 뚫었느냐 하는 거예요. 이 운하는 지금도 사용합니다. 군데군데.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아 여기 사진을 하나 넣는다는 걸 깜빡했는데, 그러니까 이 운하가 대단합니다. 여기 보면 지금은 이제 석탄 이렇게 배가 쫙 연결돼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보면 저건 뭐 싣고 가냐 하니까 주로 석탄, 석탄을 이렇게 운송하는데, 여기는 왜 이거를 뚫었냐면 이 강남은 삼 모작 내지 사 모작을 합니다. 제가 베트남 가서 깜짝 놀란 게 한쪽에서는 추수를 하는데 한쪽에서 씨 뿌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을 고구려를 치기 위해서 여기다 일로 끌고 오는 거죠. 여기다가 군량미를 이제 비축하기 위해서 여기서 끌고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대단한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만리장성은 산 위에다가 산맥을 따라서 이렇게 축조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도리어 쉬워요. 이건 뭐냐면 물길을 돌려서 땅을 굴착해야 돼요. 더 어려운 겁니다. 근데 이거를 누가 수나라 문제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자, 이제 수나라. 그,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 당시에 고구려를 칠 생각은 사실 안 했는데 이게 동돌궐을 갔는데 이 고구려 사신이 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딱 보고 만약에 돌궐하고 고구려가 손을 잡고 수나라를 치면은 이 문제가 심각해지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고구려를 칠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그 쳐들어가는데, 이 당시에 고구려는 아, 광개토대왕, 장수왕, 문자왕까지 극성기였죠. 최고의 극성기였어요. 근데 그 후에 안원왕이나 양원왕 때 와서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깔아앉아요. 그게 이제 다시 올라오기 시작한 게 누구냐? 평원왕입니다. 그래서 평원왕 때는 평양인데 똑같은 평양이에요. 근데 지금의 안학궁성, 안학궁성 뒤에는 대성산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고구려나 부여나 백제는 산성과 평지성의 세트 체제예요. 그게 제 박사 논문인데, 근데 그것이 아니고 우리가 개경, 고려도 보면은 나성이 있잖아요. 개경 나성이. 한양도 도성이 있잖아요. 이것처럼 도시 전체를 둘른 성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게 지금의 평양성입니다. 그거를 삼국사기에서 뭐라고 하냐? 장안성이라고 불렀어요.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산성으로 들어가 버리면 평지성을 부르질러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않고 아예 그 평지성과 산성까지도 그냥 전체로 다 둘러버리는 이러한 성곽을 구축하기 시작한 거죠. 자, 이제 아, 수문제는 오백구십팔 년에 아, 수군과 육군 총 삼십만으로, 수군은 몇 명이냐? 아, 육천 명입니다. 그래서 아, 집결을 시킵니다. 그래서 어디에 집결을 시키냐면 북경, 현재 북경 부근의 탁군, 여기에 육군을 집결시키고, 수군은 어디냐면 아, 산동반도의 동래, 동래는 지금의 펑라오라 그러는데 아, 봉래입니다. 봉래. 거기에 가면 수군 기지가 있어요. 그걸 수성이라 그래요. 물숫자 수성. 지금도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임유관으로부터, 임유관은 지금 산해관 부근입니다. 거기에서부터 이제 다다랐는데 장마와 역질로, 아, 역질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고, 수군은 가다가 폭풍우를 만나서 침몰해갖고 죽은 자가 열 중에 여덟, 아홉은 죽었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신채호 선생님은 뭐라 그러냐면 거짓말이다. 성학장록이라는 책을 보니까 수나라의 육군이 임유관 전투에서 누구에게? 고구려의 강이식 장군에게 대패했다. 수군은 장산군도, 지금 요동반도에서 압록강으로, 압록강 하구로 이, 가는 그 길입니다. 거기서 고구려 수군을 만나서 아주 박살이 났다라고 설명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강이식 장군은 현재 진주강씨의 시조입니다. 근데 이분의 무덤이 있는데 지금은 다 부서지고 거기가 이 저수지가 들어섰어요. 그래서 이제 그 궁금한 분은 이제 유튜브를 뒤져보시면은 그걸 이제 찍어서 올린 분이 있더라고요. 자, 이게 그 전투도입니다. 여기서 출발한 거죠. 이게 임유관이에요. 이게 산해관이고, 여기서 쭉 올라가서 조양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저 전투에서 자고 여기서 요게 동래예요. 펑나온데 여기서 쭉 해서 가다가 이 압록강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다가 여기서 이제 참패를 당한 거죠. 두 개 다 아, 육군과 수군이 아, 참패했다. 그래서 이제 이 차전을 벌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수문제가 죽고 수양제가 들었습니다. 아, 수양제가 들어서게 되는데 그는 둘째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황태자가 아, 폐위되면서 태자에 책봉돼서 이제 올라가게 된 건데, 아, 아까 말씀드린 것이 이제 그 돌궐하고의 관계, 그거 말씀드린 것이 이제 수문제가 아니고 수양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육백칠 년에 동돌궐 지역을 지나가다 계민가한의 처소에서 고구려의 사신을 만나게 됐다. 아, 그래서 이제, 아, 육백십 년에 총동원령을 내려서 탁군의 지금 북경 지역이죠. 거기에 집결을 시키고 노하진과 회원진의 군량미를 아, 마련하게 하였다. 그리고 이제 수군으로 어디냐면 전함 삼백 척을 건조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자, 그러고는 쳐들어갔는데 얼마냐? 원정군이 백십삼만 삼천팔백 명입니다. 그리고 군제는 어떻게 하냐? 좌군이 십이 군, 우군이 십이 군, 총사령관은 아, 대장으로 하고 이만 명씩, 그러니까 요 군마다 이만 명씩을 배치시켰어요. 그래서 각 군에는 보병, 기병, 치중대, 그리고 요 밑에, 아, 군 밑에는 네 개의 단을 두었다. 그리고 단 밑에는 대를 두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얘기하면, 아, 대대, 중대, 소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육백십이 년 탁군에서 일, 하루에 일개 군, 군단이겠죠. 씩 출발을 시켰는데 총 사십 일이 걸렸다. 그 길이가 구천육백 리에 다다랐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만리에 만리. 근데 일 리가 우리가, 아, 십 리가 사 킬로미터잖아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가 흙바닥이잖아요. 저 그 당시에는 뭐 아스팔트 깔아놓은 게 아니니까 흙바닥을 이렇게 밟고서 지나가니까 그 흙먼지가 하늘을 가려서 이 사십 일 동안 해를 볼 수 없었다고 아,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근데 이게 군, 군인만 그렇습니다. 군인만. 근데 여기에 뭐가 또 쫓아가야 되냐? 보급부대가 쫓아가야 돼요. 보급부대가. 그럼 보급부대는 얼마를 쫓아가느냐? 생각을 해보세요. 백, 백만 군대를 하루, 하루에 먹는 식사량만 해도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니까 이 보급부대는 두 배가 들어갑니다. 근데 징기스칸 부대, 이 몽골 제국이 유럽까지 쳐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보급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육포를 말려서 이게 가지고 다니니까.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이 보급부대가 더 큰 일입니다. 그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삼월에, 여기 이월에 떠났거든요. 삼월에 요하에 도달하였다. 그리고서는 이 부교를 설치했는데 이 부교가 짧았어요. 모자랐어요.
그래서 여기서 뒤에서는 가라 그러고 이 부교는 모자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 죽은 사람이 무지하게 많겠죠. 그래서 겨우 이십 일 동안 여기서 공방전이 벌려지다가 이제 요동성에 도달한 겁니다. 그래서 요동성을 총 공격해 들어간 건데 이 요동성이 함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양제는 안 되겠다. 이 백, 백만 군대 중에 삼십만을 따로 별동 부대를 만들어서 우문술로 하여금 삼십만 명을 거느리고 평양성을 치게 해요. 그리고 수군은 대동강 하구로 들어오게 하고 그랬는데 여기서 패해갖고 이 수군이 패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평양성을 아 이제 그 포위했지만 식량이 떨어지잖아요. 이게 문제가 심각해진. 그런데다 이제 수군하고 수관이, 수군이 이제 패해서 이렇게 소강 상태에 있으니까 이게 연계가 돼야 되는데 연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철군을 하다가 일지문덕의 살수 대첩에 걸려들어서 완전히 괴멸됩니다. 삼십만 군대가 겨우 몇천 명이 살아서 돌아가는 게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팔월, 여기 보면은 이제 삼월에 요하에서 들어왔잖아요. 팔월 달에 전군의 철군 명령을 내리게 됐다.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살수대첩입니다. 이 당시에 아주 중요한 기록이 나옵니다. 자치통감에는 좌군과 우군의 지나가는 길, 행로가 있겠죠. 행로. 그걸 갖다 쭉 설명했어요. 근데 여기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누방, 장잠, 해명, 개마, 지금 이게 다 낙랑군이에요. 여기도 보면은 이게 다 낙랑군이에요. 요건 임둔군이에요. 요건 요동군이에요. 여기는 현도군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쭉 지나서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요하로 가는 거예요. 요하. 그러니까 요하를 못 넘었잖아요. 요하 겨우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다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요하의 서쪽에 있는 거죠. 근데 삼국사기는 뭐라고 돼 있느냐? 여긴 구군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구군. 그리고 장군의 이름을 다 써놨어요. 그리고 뭐냐면 부요, 낙랑, 요동. 여기 현도, 낙랑, 요동, 현도, 현도, 여기 쭉인데 이 삼국사기에 뭐라고 하냐면 영양왕 이십삼 년 유월, 유월 십이일 유월에 모두 압록수의 서쪽에 다다랐다. 압록수의 서쪽이에요. 여기서 압록은 지금의 압록강이 아닙니다. 요하입니다. 그럼 여기 뭐라고 되냐? 도하진과 회원진 여기에서 사람과 말이 모두 백일치 양식을 받았다.
그리고 방패와 갑옷과 창과 옷감, 무기, 화막 이런 것들을 갖고 사람마다 짊어질 무게가 세 섬이 되었다. 세 섬이면 섬이라는 게 뭐예요? 가마잖아요. 세 가마예요. 아니 거기다 무기까지 들어야 되는데, 그래갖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장막에다가 땅을 파고 이 먹을 걸 양식을 다 묻었어요. 너무 무거우니까. 요동길을 가야 되잖아요. 이걸 지고서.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중간에 이르렀을 때 여기 보세요. 행군이 중간에 이르렀는데 양식이 다 떨어져 버렸다. 기가 막힌 사실이죠. 보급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보면은 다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압록의 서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예요? 여기 한사군이 다 어디 있다는 거예요? 압록의 서쪽에 있는 거예요. 무슨 평양성이에요? 평양? 여기 평양 없거든요? 평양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무슨 헛소리예요. 뭐, 뭐가 저기 뭐, 뭐 사이비? 유사사? 기정진이 같은 웃기는 거죠. 말도 이, 얘, 그런 친구는 이거를 제대로 안 읽었다는 얘기예요. 원전을. 자치통감도 안 읽고 삼국사기도 제대로 모른다는 얘기죠. 웃기는 일 아닙니까? 자, 보십시오. 이들의 행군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통경진이에요. 여기가 해원진이에요. 자, 여기가 요동성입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가 노화진이거든요. 노화진에서 쭉 나갔어요. 여기 요하예요. 그래서 요동성을 포위했어요. 이게 함락이 안 되니까 별동대를 꾸려서 보낸 거예요. 어디로? 평양성으로. 근데 여기서 또 졌죠? 여기서 다시 회군해서 오다가 여기서 청천강에서 살수대첩으로 완전히 몰살당한 거죠. 우리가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해연진이에요. 여기가 무려래요. 그러니까 다 이쪽, 요하의 이쪽에 있다니까요. 이 모든 기록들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요. 이제 수나라는 끝까지 포기를 안 한다. 수양제는 삼십만을 또 모아요. 삼 차전 육백십삼 년에. 그래서 쳐들어와서 이게 정월달이 일월달인데 이게 북경이 사월달에 별동대를 이끌고 신성을 공격하게 하였다. 예. 그 다음에 오월달에는 주력부대가 어디로 쳤냐? 요동성을 쳤어요. 그랬고 팔륜 누거라 그래서 이건 뭐냐면 바퀴가 여덟 개입니다. 근데 이, 이 성벽하고 높이가 거의 똑같아요. 이런 걸 덜덜덜덜 끌고 와서 성벽에다 딱 들이대고서 여기서 문이 딱 열리면 그대로 성벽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고가 사다리죠. 고가 사다리. 이런 것까지. 그리고 뭐 운제, 충차, 뭐 사다리죠. 사다리. 그 다음에 이렇게 부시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성문 때려 부시는 거, 뭐 이런 것들. 이런 걸 총 동원해서 했는데 어떻게 됐느냐. 자, 문제는 여기에 군량미가 필요하잖아요. 이 군량미를 이 수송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양영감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늦었나 봐요, 아마 수송 그 날짜가. 그러면 수양제 성격의 진시황 못지 않거든요. 죽여버릴 거 아니에요. 어차피 죽을 거. 에라 모르겠다 해서 반란을 일으켜버려요. 그때 당시에 요동성에 와 있던 수양, 수양제하고 같이 와 있던 친구, 이 사람하고 제일 친한 사람이 그냥 곡사정이라는 사람이에요. 병부시랑인데 이 사람이 고구려로 튀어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친구가 반란 일으켰으면 자기도 연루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잡혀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구려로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유월 이십팔일에 전군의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고구려 군사가 도망가는 그 수나라를 계속 뒤에를 공격해, 후미를 공격해 들어간 거예요. 가만 안 둬요, 고구려는. 요게 요동성입니다. 지금 고구려 고분에 이 요동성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문이죠? 여기 성문이에요. 여기도 성문이고, 여기도 성문이고, 요건 누각이죠? 요건 집들이고. 이거를 갖다가 요양성 박물관에 가면은 이걸 디스플레이 해놨어요. 그걸 제가 찍은 건데 여기 보십시오. 똑같죠? 여기 성문, 여기도 이렇게 여기 성문 있죠. 여기 내성이고 요게 외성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요하를 제가 찍은 건데 요하 하구를 무지하게 넓죠? 정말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도강하면서 아주 박살이 난 거죠. 자, 이제 네 번째 전투가 전쟁이 벌어집니다. 육백십삼 년에 유월에 일어났던 반란이 팔월에 진압이 된다. 그리고 반란에 주동된 사람, 동조한 사람 삼만 명이 처형이 돼요. 근데 그러고서 이제 다시 또 고구려 원정을 떠나요. 육백십사 년에. 근데 문제는 집결을 시켰는데 그 집결되는 동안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군사들이. 왜? 이때 당시에 유명한 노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동에 가면은 개죽음이 당한다. 빌보드 차트 일 위입니다. 그 당시.
자, 그리고서 여기 보면 회원진에 도착해서 요동성으로 나갈 준비하고 수군은 동래를 출발해서 비사성에, 비사성은 어디냐면 요동반도 제일 끝이죠. 자, 근데 이때 수양제한테 고구려가 회원진에 이제 머무르고 있었는데 사신을 보내서 그 투항해온 곡사정이라는 애가 있죠. 어, 양영감의 친구. 얘를 돌려보내줘요. 그리고 뭐냐면 화의를 합니다. 아, 싸우지 맙시다. 그래서 그 제의를 받아들여서 팔월 달에 아, 우리가 퇴각을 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신채호 선생은 거짓말이다. 그 퇴각하는 이유가 뭐냐? 조선상고사에서 국서를 가지고 곡사종을 끌고 이제 그 투항했던 고구려의 사자가 수나라 양제의 진영으로 들어가니 어떤 장수가, 고구려 장수죠. 이름이 안 밝혀져 있어. 이를 비, 붕괴하여 쇠뇌, 조그만 이렇게 그 활이죠. 그걸 품속에 넣고 수행원에 가담하여 뒤를 따라 들어가서 수양제의 가슴을 쏘아 맞추고 달아났다. 이에 수양제가 넋이 빠져서 <laughs> 그래서 회군하게 됐다. 아, 기가 막히죠? 그럼 이거 진짜일까? 아, 한번 봅시다. 자, 요겁니다. 여기 쭉 왔어요. 이렇게 갖고 여기 신성. 요거, 요게 이제 네, 요건 이제 세 번째. 요건 지금이에요. 여기 쭉 와서 여기가 회원진이에요. 요게 이제 요하고, 요게 요동성이고, 여기서 이제 사신을 여기로 보낸 거예요. 여기 수군을 쳐들어온 거예요. 여기가 비사성이죠. 이렇게 돼 있는데.